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산에 있는 어, 이너시아남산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수익성 상품 중에서 오피스텔이 이제 첫 바닥 가장 높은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입지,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고 역세권이라면은 아, 선호도가 일 등인 오피스텔입니다. 거기 조건에 맞는 게 지금 이너시아 남산입니다. 지금 모형도를 보시고 있는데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오 층 규모의 오피스텔이며 오피스텔 총 백이십일 실을 분양합니다. 전용 면적 삼십오 타입, 사십오 타입, 오십일 타입, 오십삼 타입으로 설계되고요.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진행합니다. 요즘에 고금리인데 전액 무이자로 진행하니까 상당히 부담이 없겠죠. 일부 호실에는 채광을 극대화한 쓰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나 더할 나위 없이 그 조건이 좋습니다. 명동역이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이너시아남산 근처에는 옛날에 제가 빌리브 아카이브 남산이라는 어, 그 분양을 갖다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굉장히 순조롭게 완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빌리브 아카이브 남산은 제 기억으로는 생활형 숙박시설, 그러니까 생숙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 됐습니다. 아, 또한 분양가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잘 된 거 보니까 이너시아 남산도 마찬가지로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울 중구와 그 주변 일대가 개발로 진행 중이고 그 일대에서는 보기 드물게 투룸형 구조입니다. 이너시아 남산은 중심 업무지구, 그러니까 씨비디라고 부르죠. 어, Central Business District의 약자인데 씨비디에 위치해가지고 지하철이라든지 남산, 백화점, 병원 등 풍부한 주변 시설을 걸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 큰 메리트죠. 어, 일 층과 십사 층, 십오 층에는 입주민 전용 휴게 공간이 들어서며 운동시설을 갖춘 피트니스 센터도 입주민을 위해서 선보인다고 합니다. 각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공간을 확보했으며 발레 파킹 서비스가 제공되고 전기차 충전시설도 구비됩니다. 와, 진짜 편리성이 진짜로 흔한 요즘 말로 갑입니다. 갑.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도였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이너시아 남산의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아, 명동역이랑 충무로역 사이에 있는데요. 명동역이 도보로 한 일 분 거리, 충무로역이 도보로 한 삼 분 거리, 진짜로 초초 역세권, 더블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이렇게 현장 위치가 좋으니까 당연히 임대 수요도 확실합니다. 아, 제가 강조할 만한 게 뭐냐면요, 요쪽 있는 부분이 지금 원룸밖에 없습니다. 투룸은 거의 다 없거든요. 그래서 요쪽 있는 데가 임대가 보증금 이억에 월세 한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서울의 핵심 더 중심부니까 당연히 한 보증금 이억에 월세 한 최소한 이백삼십 정도 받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두 개를 갖다 분양을 받았다. 그리고 보증금 한 이억씩 이억씩 받았다.
그러면은 노후 대비 제가 보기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서울의 중심이니까 어, 그 자산 가치가 떨어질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서울에서는 뭐 요즘에 뭐 가격 떨어진다 어쩐다 그러지만은 서울 사대 문안 또는 서울의 핵심 지역은 그렇게 변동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수익성 건물이기 때문에 월세를 받기 때문에 가격이랑 상관없이 십 년 동안 월세를 받는다면은 아마 내가 투자한 금액 다 회수하고도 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확실한 게 이쪽 보시면은 씨비디 중심 업무지구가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배후수가, 배후 수요가 확실합니다. 임대 수요가 확실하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분양받고 노후 대비를 하셔도 되고 본인이 직접 거주를 하셔도 되고, 요즘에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아, 그 어저께 신문 뉴스를 봤는데요. 이제 서울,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일 인 가구가 천만, 천만이 돌파한다고 합니다. 아, 인구 오천만 중에서 천만, 와, 이 정말 대세입니다. 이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안심하시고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제가 궁금해하시는 유니트 또 모델하우스를 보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유니트를 보시겠습니다. 오삼 타입인데요. 오삼 타입에서는 좀 약간 특별한 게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 이제, 어, butler cabinet이라고 하는 건데, 비대면으로, 비대면 접속으로 이제 빨래, 빨래라든지 아니면은 그, 어, 운반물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배달물 같은 걸 갖다 여기다 놓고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에 이제 번호를 갖다 안 가르쳐 주기 때문에 저 안전과 그 보안을 갖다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약간 특이한 그 시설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죠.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이 되게 넓습니다. 오삼 타입은 투룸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거실이 넓고 여기가 이제 그 통창으로 돼 가지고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맞은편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은 이제 일하기가 편하게 일자형으로 이제 구성을 했고요. 동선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게 지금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제 이게 이런 것들이 다 옵션인데요. 무상 옵션인데요. 특히나 눈여겨 볼 만한 것이, 과장님 여기 좀 한번 와주세요. 그럼 요게 이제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상당히 유용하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한쪽 편에는 이제 알파룸이 있습니다. 알파룸. 알파룸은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양창으로 돼 가지고 시원시원한 개방감을 맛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알파룸 옆에는 이제, 이제 방이 있습니다. 방. 이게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이런 방을 갖다. 마스터룸이 있는데 마스터룸 옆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드레스룸 안쪽에 어 여기서 이제 이너시아 남산에서 좀 특이하게 내세우는 게 이제 소형 금고가 이제 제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음, 방에서 바로 이제 옆으로 가시면은 화장실이 나옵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분리형 화장실인데 이런 스타일이 이제 작년에 또 재작년에 제가 분양을 했던 강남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스타일의 그 구조입니다. 더군다나 수전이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갖다 배가합니다. 이런 수전을 갖다 여기 화장실에서 다 접목을 시켜놨습니다. 이제 선순환 구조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게 냉장고가 있는데 이 냉장고는 그 비스코프 냉장고인데 삼성 건데요. 삼성의 비스코프 냉장고, 세계적인 냉장고죠. 굉장히 냉장고가 좋습니다. 이렇게 네 칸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복도 쪽으로 이제 복도 겸 현관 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이제 세탁실이 나오는데요. 위에는 세탁기고 밑에는 이제 건조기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 또 이제 그 반대쪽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어, 에어브러쉬가 있는데 이 에어브러쉬가 이제 외출 또는 그 외출하거나 이제 집에 퇴근하게 들어올 때 유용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 이너시아 남산에서 자랑하는 어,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너시아남산 오피스텔 저와 함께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아, 저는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아, 이, 이 주변에는 투룸형 구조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희소성이 있어서 어, 인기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더군다나 아까도 언급했지만은 어, 그 보증금이랑 월세가 보증금 이억에 월세 한 이백삼십 정도가 시세라고 하니까요. 그 정도면은 두 채 사신다면은 확실한 노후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큰 장점, 여기는 그 토지주가 원소유주이기 때문에요. 시행사의 마진 없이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갖다 잡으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실거주보다 투자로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너시아 남산의 최고 경쟁률이 십팔 대 일입니다. 전타입 청약의 마감이고요. 고맙습니다.